도입 영상. 춤추는 공. 바스락 바스락 낙엽놀이는 너무 재미있어. 이것 좀 봐, 파니. 낙엽 모양이 꼭 파니 손바닥 같네. <laughs> 우와, 정말 신기하다. 그런데 어떻게 낙엽이 춤을 추는 거지? 낙엽은 스스로 춤을 추지 못해. 낙엽이 춤을 출 수 있게 도와주는 친구가 있어 춤을 출 수 있는 거야. 음? 춤을 출 수 있게 도와주는 친구라고? 아무도 없는데? <laughs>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 있지. 그건 바로 공기야. 눈에 보이지 않는 친구, 공기?